자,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방송, 나라를 살리는 방송, 세상을 살리는 방송, 영혼을 깨우는 방송, 글로벌 디펜스 뉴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화물노조 집회에 한미동맹 해체, 윤석열 퇴진 현수막 걸렸네요. 민주당이 예전에 사람 중심이라고 했는데 그게 북한 헌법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민노총 강령에 북한 헌법 내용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오늘 뭐 그런 이야기 해볼 건데요. 글로벌 디펜스 뉴스의 영상이 뭐 하루 이틀, 3일, 4일 영상이 올라오지 않으면은 아, 또 차단당했구나 생각하시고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제목을 클릭하시면 거기 바로 오실 수 있는 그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저기 댓글에도 저희가 걸어놓을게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등록 해주시고요. 여러분의 후원으로 진행됩니다. 많은 후원 부탁드리고요. 대한역사문화원에서 6.25 달력이 나왔습니다. 정전 70주년 기념 달력이 나왔는데 대한역사문화원을 월 1만원 이상 후원하시는 분들께 선물로 증정합니다. 070-4570-8159 판매하는 게 아닙니다. 후원을 좀 해주십시오. 후원을 좀 해주시면 그걸로 영화를 만듭니다. 제가 대한역사문화원의 이사입니다. 이사. 제주 4.3 사건의 진실을 담은 제주 4.3 공산폭동의 진실을 담은 탐나의 봄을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께서 보내신 후원금으로 만들었어요. 자, 그 서울 허리우드 극장 매주 토요일 오후 5시에 하고요. 070-4570-8159로 지방에서도 보시고 싶은 분들은 이 상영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지방 교회에서 지금 많이 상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이사인데요. 그 뭐 다음 차기작은 뭐 6.25 영화도 있고 뭐 저기 감독님이 또 시나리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 뭐 나중에 때가 되면 밝히겠지만 뭐 중요한 뭐 또 영화도 준비를 하고 있고 하니까 앞으로는 미디어 시대니까 역사 전쟁을 하려면은 역사 전쟁을 할 수 있는 이런 영화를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뭐 후원을 좀 부탁드리니까요. 여기 좀 후원을 많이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한국판 출애굽기 장진호 전투 흥남철수작전 72주년 기념식이 있습니다. 중공군 구병단 12만 명 괴멸된 사건이 그게 장진호 전투인데 잊혀진 승리입니다. 잊혀진 승리. 아무도 기억을 안 해요. 육사 나온 사람들도 제가 육사 진짜 대한민국 육사 엉터리라고 내가 이야기하는 게 육사 예비역 장성들도 이 저기 장진호 전투 모르더라고. 내가 물어보니까 해사 공사 몰라. 야, 씨, 진짜 이 뭘 배웠는가 학교에서. 그러니까 이 육사 교과서에서 자유를 6.25를 빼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 지금 대한민국의 이 전 국민이 지금 반성을 해야 됩니다. 자, 한국판 출애굽기 장진호 전투 흥남철수작전 72주년 기념식이 있습니다. 2022년 12월 10일 토요일 오전 11시 인천 자유공원이고요. 학생들 데리고 많이 오십시오. 자녀들 데리고. 주최 장진호 전투 기념사업회. 자, 후원하실 분들은 018-156-778-01010 기업은행 예금주 한미역사문화연구원 이쪽으로 하시면 되고요. 12월 3일 날은 토요일 오후 2시에 장진호 전투 흥남철수작전 72주년 기념예배가 인천시 부평구 충선로 114번길 서광성결교회에서 있습니다. 인천 서광성결교회 많이 오시면 되고, 그리고 서울 은평제일교회 12월 8일 목요일 오전 11시에 예배가 있습니다. 기념예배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 기념예배를 2020년부터 했어요. 2020년. 제가 여기 기획위원장입니다. 장진호 전투 기념사업회 기획위원장인데 2020년에 나라가 거의 99%가 넘어갔죠. 95% 이상, 99%가 넘어갔길래 마지막 인천 상륙작전 하는 심정으로 그 예배도 드리고 저런 행사를 했습니다. 그 우리가 그 6.25 때 우리가 인천 상륙작전 하기 전에 5,000분의 1밖에 확률이 안 된다고 이거 분명히 실패한다고 했는데 성공한 이유가 그거 하기 전에 부산 초량교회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보름 동안 목사님들 앉혀놓고 신사참배 회개 기도를 했습니다. 보름 동안 밤낮으로 신사참배 회개 기도를 하고 3일 있다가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됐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한테 이 나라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차원에서 저 행사를 진행하고 2020년에 저 예배도 드리고 했는데, 그 다음부터 민주당이 뭐 자중지란 일어나더만 추미애 뭐 저 윤석열 뭐 검찰총장 싸우기 시작하고 그러더니만 정권이 바뀐 겁니다. 기적이 벌어진 거죠, 기적이. 그래서 저희가 올해도 이 기적을 한 번 더 이렇게 주집사하고 예배도 드리고 저런 행사를 하는 거니까요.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인천에 계신 분들, 서울에 계신 분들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외국에서 후원하시는 분들 후원하시면 되고요. 외환 계좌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글로벌 그 원래 한미역사문화원이 그 전에 법인 명칭이 글로벌 디펜스 워치였습니다. 그 한미역사문화원은 문화연구원은 글로벌 디펜스 뉴스의 법인 명칭입니다. 예. 그전에는 글로벌 디펜스 워치였고 헷갈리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많은 후원 부탁드리고요. 해외에서 페이팔 gdwatch21@gmail.com 이쪽으로 또 후원하시면 됩니다. 자, 화물 노조 뭐 이게 집회하는데 뭐 윤석열 퇴진, 4대 굴욕 외교, 뭐 조국 통일 완수하죠. 여기 보시면 남북 공동선언 고수 이행하라, 한미동맹 해체하라. 얘들이 지금 파업하는 게 이게 정상적인 파업이 아니죠. 정권 전복시키겠다는 겁니다. 자, 그 문재인이가 왜 김일성 주의자냐면, 이 북한 사회주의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사회주의 헌법을 보시면요, 김일성 동지께서는 영생불멸의 주체사상을 창시하시고, 이게 사이비 종교죠. 북한은 사이비 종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의 정치인들은 주체사상을 믿는 사이비 종교 이단이라고 보시면 뭐 틀림이 없을 겁니다. 이 3조에 보시면 조선민주주의 공화국은 사람 중심의 세계관이며 이래 되어 있는데, 사람 중심, 문재인이가 선거할 때 사람 중심, 사람 중심 했죠. 사람 중심 기업가 정신. 그리고 민주당 정치인들이 전부 다 사람 중심, 사람 중심 넣은 거 아닙니까? 그 얘들이 뭐예요? 북한에 충성한다는 거예요. 사람 중심하고 인공지능하고 이 같이 갈 수 있나요? 사람 중심이 되면 인공지능은 발달이 안 되는 거고, 인공지능이 발달되면은 사람 중심이 사라지는 건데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그게 뭐야? 좌파하고 우파하고 뇌 구조를 비교하니까 좌파가 우파보다 우파가 좌파보다 5배가 뇌가 안정적이다, 뭐 그런 이야기 나왔죠. 5배가 뛰어난 거예요, 우파 사람들이. 그러니까 멍청하니까, 좌파들이 멍청하니까 사람 중심 인공지능 이따위를 쓰는 거지. 인공지능이 커지면 사람이 없어지는데 멍청해서 저런 거예요. 자, 2018년 1월 19일 날 청와대까지 민노총을 끌어들여 가지고 민노총 위원장을 만났습니다. 자, 금속노조 홈페이지를 보시면, 자, 볼까요? 통일조항이 있습니다. 통일조항. 우리는 우리의 국토로 강점한 미군을 조속히 철수시키며 자주평화, 민족 대단결의 원칙에 기초해 통일조국을 건설하기 위해 투쟁한다. 아니, 금속노조하고 통일하고 무슨 상관이며, 국토로 강점한 미군을 주한미군 철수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노조하고. 한미상호방위조약에 따라 가지고 지금 주한미군이 있는 거지 강점이 아니죠. 그게 뭐예요? 북한 입장에서 봤을 때 미군이 강점하고 있다 이래 표현하는데, 얘들은 이제 북한을 따른다는 거죠. 자주평화 민족 대단결, 이 뭐예요? 통일조국. 이게 어디 나옵니까? 북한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사회주의 헌법 저 8조에 보시면 이 왼쪽이 북한 헌법이고요, 오른쪽이 금속노조 강령입니다. 여기 보시면 자주평화통일 구조에 보시면 자주평화통일 민족대단결의 원칙에서 조국 통일을 실현하기 위해 투쟁한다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보시면 자주평화 민족대단결의 원칙에 기초해 조국 통일을 건설하기 위해 투쟁한다. 똑같죠? 북한 헌법을 갖다가 금속노조 강령에다 넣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 민주노총 선언문 볼까요? 우리나라가 1948년에 건국됐는데 100여 년에 걸친 선배 노동자들의 불굴의 투쟁 어쩌고저쩌고. 그럼 뭐예요? 1917년 볼셰비키 혁명, 공산주의 혁명을 이 사람들은 기념한다는 겁니다.
자주, 통일조국 이런 이야기 어디 나와요? 북한은 법에 나오죠. 노조하고 통일조국하고 민족 자주성하고 무슨 상관입니까? 민족, 민주, 자주, 분단된 조국의 평화적 통일. 그럼 이 노조하고 무슨 상관이냐고. 전세계 노동자 연대하여 국제노동운동의 역량을 강화하고 인권을 신장하며 전쟁과 핵무기 위협에 맞서 항구적인 세계 평화를 실현한다. 이 볼셰비키 혁명할 때 레닌이 뭐 했습니까? 야, 1차 대전 하고 있으니까 우리 그만하자. 전쟁 그만하자. 그 이야기 한 거예요. 그래서 얘들이 반전, 공산주의자들이 반전, 반핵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규약에도 뭐 노동자의 정치 세력화, 민족 자주성 확립, 통일조국, 분단된 조국의 평화적 통일, 노조하고 아무 상관없죠. 얘들은 북한의 지령을 받는 단체다. 저희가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타인을 위협하거나 보호 대상 뭐 괴롭힌다 해가지고 광고가 다 끊겼습니다. 예. 많은 후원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등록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이거는 여적죄로 국가 내란죄로 이건 다스려야 되지. 저는 뭐 윤석열 대통령이 좀 이렇게 너무 무르다고 해야 됩니까? 제가 대통령 같으면요, 공안검사들 동원, 국정원 산하에다가 그 공안수사청 하나 만들고 공안검사들 총 출동시켜가지고 얘들 다 여적죄로 저는 사형시킵니다. 예. 아, 이거는 여적죄면 여적죄. 그 내란선동 <clears throat> 음모입니다. 예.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뭐 특수부 검사들 해가지고 돈줄 차단하고 뭐 그것도 좋은데, 그거는 이 단순한 그 금융범죄 그리고 뭐 정치권하고 엮여 있고 기업하고 엮여 있는 금융범죄 수사할 때는 특수부가 맞는데, 이거는 북한, 중국, 공산주의 100년 전쟁 그 하부 조직 남로당의 후손들이기 때문에 얘들을 조지려고 하면은 저기 공안검사들을 대거 등용을 해야 됩니다. 국정원 산하에다가 공안수사청 만들고 거기서 잡아들이고 그렇게 가야 됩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